필수 자격증으로는 Certificate 쓰리가 있는데요. 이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diploma까지 함께 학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졸업생 비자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패키지로 학생분들이 학업을 하곤 하는데요. Certi 쓰리 졸업 후에 차일드케어 worker로 일하면서 유급 실습 혹은 방학 중에 아르바이트로 경력과 시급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점도 큰 메리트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핵심 직업군 리스트인 씨솔의 차일드케어 worker가 추가되면서 호주 영주권을 위한 유망 직업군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구인 현황을 보면 차일드케어 분야는 시드니, 멜버른, 브리즈번 순으로 대도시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경력이 쌓일수록 급여 상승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직업 만족도도 사 점 일로 굉장히 높은 편이며 평균 연봉은 최소 칠만 불에서 칠만 오천 불로 일의 강도나 학비에 비해 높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